대감거리는 우리 풍어제하고 용신제하고 관련해서 재물을 주관하시는 분이 대감이고요. 또 나쁜 거를 다 애군액사를 거두어 주시는 분도 대감이기 때문에 대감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또 굉장히 중요한 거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뭐 지극정성으로 또 용왕대제를 지낸다고 해서 대감거리를 무수히 잘 마쳤습니다. 예. 어야 어야 한국무교연합회의 회장님을 비롯하여 간부 회원 여러분들 다 볼일 대감에 이길 대감님들 합의받아서 어야 어야 우리 대감님들은 선이 다 수업에는 저 망망대해의 바다에 나갈 적에 만성을 기억하는 어부들의 사업 재수로다가 우리 대감에서 받들어주고 도와주시마. 어야 어야 우리 대감님 오늘 이 정성 잘 받았으니 상업재수 열어주고 형업재수 열어주고 덩기덩덩 덩기덩덩 어떠마 오시는 내 대감이고 높이 불러 천신의 대감 만조상에는 벼슬대감 어야 어야 오늘날에도 직선대감 노래 대감이고 소복항에 이도당에 어떠마 대감이 대감이라 높은 산에는. 예, 우리 무교라는 게 그렇잖아요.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은 뭐 우리가 일반인들은 잘 이해도 못하는 부분도 많고 하지만 정말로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과학적으로는 이렇게 표현을 못하지만 우리가 믿는 게 우리 대한민국 우리 민족이 믿음이 산신, 용신, 칠성 이렇게 다 믿음이 거기 내려온 거잖아요. 그 내려오는 그 신령님을 우리가 받드는 제자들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간 오늘 이 정성 용왕제는 잘 치러졌다고 생각합니다.
박수 좀 쳐주이소. 회장님 어디서 재수. 연합회 회장님 어디서. 박수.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화이팅!